광주에 거주하는 스물세 살 직장인입니다. 지난 팔월 육일이었어요. 퇴근 후 집에 도착하자마자 씻고 바로 침대에 누워 잠을 청했죠. 그때가 저녁 일곱 시쯤이었는데 너무 일찍 잠에 든 탓인지 새벽 두 시경에 눈이 떠지더군요. 평소에는 누가 업어가도 모를 만큼 푹 자는 편이라 의아하긴 했습니다. 비몽사몽 부엌으로 향해 물 한 잔을 마시고 다시 침대에 누웠습니다. 평소 옆으로 누워 새우잠을 자는 편인데 그날따라 등 뒤에 생소한 무언가가 닿는 느낌이 났어요. 털 같은 거였는데 별거 아니겠지 싶어 그냥 넘어갔죠. 그때였습니다. 뒤에서 뭔가 끈적하고 까칠한 것이 등을 툭툭 치더군요. 놀란 저는 식은땀을 흘리며 뒤를 돌아봤습니다. 태어나서 그렇게 생긴 사람은 처음 봤어요. 머리 온통 백발에 피부는 다 벗겨져 있었고 입과 코가 다 뭉개져 형체도 제대로 알아볼 수 없는 얼굴이 저를 빤히 쳐다보고 있더군요. 저는 소리를 지르며 눈을 떴습니다. 알고 보니 꿈이었던 거예요. 식은땀을 어찌나 많이 흘렸던지 목이 또 말라왔습니다. 부엌에서 물 한 잔을 마신 뒤 저는 침대로 다시 돌아갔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지 뒤에서 털 같은 감촉이 또 느껴집니다. 이미 한번 겪은 저는 겁을 먹고 아무 말도 못한 채 눈만 부릅뜨고 있었죠. 그 끈적하고 까칠한 것이 제 등을 툭툭 칩니다. 이후 상황은 모두 똑같습니다. 흉측한 얼굴을 보고 놀라 깨고 또 깨고 그걸 두 번이나 더 겪어야 했습니다. 참다 못한 저는 마지막에 용기를 내어 그 사람에게 말을 걸어보았습니다. 대체 저한테 왜 이러시느냐고요. 대답 대신 손짓을 하더군요. 따라오라는 제스처였습니다. 따라가면 이제 안 나오실 건가요? 대답 대신 고개만 끄덕입니다. 그렇게 저는 그 사람을 따라갔습니다. 부엌으로 향하더군요. 저에게 냉장고를 가리킵니다. 냉장고를 열고 나니 그 사람 투명한 유리병을 가리키더군요. 지금까지 아무 말도 하지 않던 그 사람이 제게 말을 걸어왔습니다. 목이 마를 테니 마시라고요. 겁에 질린 저는 거절할 생각도 못하고 그 자리에서 벌컥벌컥 마셔댔습니다. 다 마시고 나니 자기를 배웅해달랍니다. 그러면 다시는 안 오겠다고요. 저는 집 앞까지 배웅해줄 생각으로 현관문을 열고 나섰습니다.
저희 집은 아파트인데 꿈속에서 문을 열자마자 난생 처음 보는 마당으로 이어지더군요. 걸어 나가는 길은 분명 평지였는데 가는 내내 피곤하고 힘이 들었습니다. 온몸이 땀으로 젖는 게 느껴질 만큼요. 저희는 마침내 대문에 도착하였습니다. 그 사람이 가는 것까지 확인하려고 한 발짝 더 걸어보는데 순간 무언가에 맡겨 걸을 수가 없었습니다. 분명 눈앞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말이죠. 그 사람은 자꾸 앞으로 오라는 제스처를 취합니다. 하지만 가려고 해도 가지지 않았어요. 그때였습니다. 정수리 쪽에 차가운 물이 톡톡 닿더군요. 저는 그와 동시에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눈을 뜨고 보니 별안간 다리에 통증이 확 느껴졌어요. 알고 보니 제가 옥상 난간에 자꾸만 허벅지와 무릎을 박아댔던 거였어요. 앞으로 가겠다고. 추락하기 직전 빗물로 겨우 정신을 차렸던 거죠. 평소에 잠겨 있어야 할 옥상문도 어떻게 된 건지 열려있더군요. 너무 무서웠던 저는 집까지 얼른 뛰어들어갔습니다. 다급히 뛰어오는 바람에 목이 말랐어요. 저는 냉장고를 열어 물을 들이켰습니다. 그러다 문득 아까 그 사람이 제게 마시라고 권했던 유리병이 생각나더군요. 그건 위스키. 제가 한 번씩 잠을 설칠 때 챙겨 먹던 위스키였습니다. 집에 술 마시는 사람은 저밖에 없고 분명 어제까지만 해도 가득 차 있었는데 한 모금도 안 남았더군요. 참 기분이 묘했습니다. 대체 저를 왜 그렇게 데려가려고 용을 썼던 건지 모르겠지만 옥상 난간에 걸리지 않았다면 저는 그대로 추락했겠죠. 말로만 듣던 걸 실제로 겪으니 정말 소름이 돋습니다.